창발성은 여러 개별적인 구성 요소로 개체 간의 상호작용에서 발생하는 새로운 특성이나 행동을 묘사하는 개념입니다. 이는 전체가 부분의 합보다 더 복잡하거나 놀라운 특성을 나타낼 때 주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복잡한 시스템이나 집단에서 특정한 조건이나 상호작용이 발생하면 그 결과로 나타나는 새로운 패턴이나 특성을 창발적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창발적인 특성은 개별 구성 요소의 특성이나 목표와는 독립적으로 나타나며 예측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창발성은 생물학, 물리학, 사회과학, 인공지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되고 있으며 복잡한 시스템이나 현상을 이해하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창발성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인류는 끊임없는 혁신과 발전을 추구하며 이러한 과정에서 창발성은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창발성은 단순한 부분들의 상호작용에서 뜻밖의 아름다움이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탄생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현대사회 및 과학의 다양한 영역에서 중요한 원천 중 하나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를 직면할 때 창발성은 문제 해결을 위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여러 구성 요소가 상호작용함으로써 생기는 새로운 패턴이나 아이디어는 예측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생물에도 계층 구조가 있는데 거대 분자, 세포소기관, 세포, 조직, 기관, 기관계, 개체 순서로 즉 체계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가는 것이며 창발성이 생겨난다는 것은 하부 체계에서 없던 기능이 새로 생겨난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위, 위라는 하나의 기관은 단백질을 소화시킬 수 있지만 위를 구성하는 각각의 조직 자체는 음식물을 소화시킬 수 없습니다. 위를 구성하는 신경조직, 상피조직, 결합조직, 근육조직들이 적절히 모였을 때 비로소 소화 기능을 할 수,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겨난 것입니다. 창발성은 복잡한 생태계의 존속에서 필수적입니다. 생물 다양성이라는 창발적인 현상은 각기 다른 종들이 서로 다른 환경에서 적응하고 진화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형성합니다. 이는 자연계의 균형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